자, 멤버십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차트 분석의 기초, 어, TradingView를 사용하는 법 하나부터 열까지 한번 좀 다뤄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그 툴부터요. 셋업 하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지금 주봉이고요. 일봉으로 바꾸면, 자, 비트코인 차트를 불러오면은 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캔들만, 캔들의 움직임만 있습니다. 자, 요런 화면에서 우리가 이제 어떤 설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현재 초록색 라벨로 어, 현재 가격이 언제 어디인지 알려주고 있죠. 자, 이게 전고점 살짝 넘긴 상태네요. 현재 요걸 알 수 있죠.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요 점선이 돼 있잖아요. 자, 요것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없앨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기본 차트를 열면은 어, 여기까지는 셋업이 돼 있어요. 밑에 연도, 위에 가격. 그래서 여기 갖다 대면 마우스를 마우스를 어, 여기가 운동장이라고 생각하시고, 밑에 수평이 개, 어, 개월, 그리고 연월일, 여기가 수직이 이제 이렇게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기면 마우스를 운동장에 두고, 예, 마우스를 여기 운동장에 어딘가 두고, 여기는 이제 관중석이라고 보면 되겠죠. 예, 그리고 여기 툴바입니다. 왼쪽은. 자, 그래서 운동장에 두고 마우스를 어, 스크롤을 당겨요. 그러면 이렇게 작아지고, 밀어요, 스크롤을. 그러면은 넓어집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 운동장에서 가격 있는 대로 가서 마우스가, 그럼 화살표가 생기죠. 이렇게. 자, 여기서 또 스크롤을 해요. 예, 그러면은 위아래로 하면 이렇게 높낮이가 움직입니다. 그럼 여기서 높게 만들고, 운동장에 와서 또 밀어주면 넓게 만들고, 당기면 좁아지고, 이걸 개월에서 해도 돼요. 밑에 내려와서. 근데 운동장에서 다 됩니다. 그리고 한번 그렇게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이 운동장 자체가 움직여져요.
그리고 자주 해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마우스는 클릭도 하지만 여기서는 운동장에서 또는 이 수직 수평 바에서 마우스 스크롤을 하는 훈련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옮기고 싶다. 자, 이 얘를 좀 이쪽으로 옮기고 싶다. 그러면은 마우스 왼쪽을 클릭한 채로 띄지 않아요. 띄지 않아. 클릭하고 놓으면 안 되겠죠. 클릭 딸깍 하면 안 되고 딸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멈추고 칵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게 움직이시면 되고 이렇게 좁혔습니다. 다 나와야 되는 게 중요하니까 항상 화면에 다 담기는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고점과 고점 연결, 저점과 저점 연결, 이런 거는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이 툴바에서 추세줄, 요 동그라미가 있는 줄, 이거는 찍은 데서 찍은 데까지 선이 그어진다는 거니까 해보시면 됩니다. Extended line은 끝까지 다 뻗쳐지는 거예요. 예, 그냥 추세줄로 한번 해보면 저점은 여기죠. 보이시죠? 예, 여기서 이천십오 년 또 저점을 찍어요. 그냥 무조건 저점을 찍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됐습니다. 그리고 어, 뭐가 뜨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운동장에 허공에다 찍으면 없어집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는 걔를 찍고 지우, 이거 휴지통 없애기를 하면 됩니다. Delete 키를 해도 되는데, 예, 한 손으로 할 때는 이렇게. 자, 다시 이 부분이 제일 아래잖아요. 여기 제가 십자로 돌리고 있는. 그럼 내가 추세줄을 긋고 싶으면 여기 추세줄을 찍으면 툴바에서 왼쪽 파란색으로 변하죠. 그럼 얘가 설정된 거예요. 근데 TradingView는 한 번밖에 안 됩니다. 하나 선 그었으면 다시 또, 또 두 번째 선을 그어주려면 내가 원하는 데를 또 툴바를 찍어야 돼요. 자, 이렇게 움직이죠. 움직이는데 내가 어디든 갖다가 놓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다가 하나 긋는다 이거죠. 가장 저점끼리 연결하는 거예요. 그리고 운동장 찍으면 없어진다. 그리고 연장하고 싶다. 그럼 거기서 조금 더 연장해서 내가 저점은 유지하는 상태에서 더 가게. 그러면 좁혀 보면 예, 여기 대충 그어졌죠. 요거 수정을 요렇게 조금씩 하면 됩니다. 이렇게 지나가도 돼요. 여기만 찍으려고 하는 목적. 이렇게 해서 쭉 가져와 보니까 많이 올라 있죠. 만약에, 만약에 큰 급락이 나온다면 이만큼 떨어질 수 있겠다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어디냐? 만 칠천에서 이만 달러? 이 부분. 지난번에 여기 폭락이 나왔을 때 그래서 우려를 했던 게 블룸버그에서 맨날 그 저 구겐하임 씨이오 있잖아요. 걔가 하던 말이 약간 그저 어? 그 식탐 있게 생기고 이런 사람 있잖아요. 햄버거 기름기처럼 얼굴 생긴 사람. 이 사람이 맨날 이만 달러 간다는 소리 하죠. 그게 왜냐하면 이거 저점을 연결했을 때 여기를 보는 거. 그래서 만 달러도 갈 거다 막 이런 얘기 했던 이유가 그겁니다. 그 실제로 안 벌어지리라는 법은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다시 내가 이 화면을 옮기고 싶은데 위에 툴바, 왼쪽에 메뉴 툴바, 여기서 요 화살표를 누르면 여러 가지가 나와요. 네, 거기서 화살표 지우개 뭐 다 있습니다. 차근차근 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렇게 가운데가 빈 십자, 요걸 찝으면 이렇게 십자가 되죠. 십자, 십자 모양. 요게 어, 마우스를 클릭한 후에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지금 그런 상태고요. 또 하나는 저점에서 저점을 연결하는데요. 최초 저점을 연결하고, 그리고 가던 추세 방향으로의 저점을 그어, 그어볼게요. 추세. 이해가 되시죠? 그 이천십오 년부터 그러니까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사실은 이렇게 쭉 가는 추세가 있죠. 이 추세가 깨졌던 적도 있지만 이 추세를 유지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얼추 이 정도 됐죠? 자, 이런 화면이 떴다. 그러면 가운데 그냥 화면 찍으면 없어진다. 이런 추세라는 거죠. 자, 이런 추세를 놓고 볼 때는 어, 비트코인이 추세선상의 중간 부분에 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더 오를 여지가 있다. 왜냐하면 이렇게 멀어졌던 적도 있잖아요. 자, 아무튼 이제 이렇게 그어보는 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 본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최초의 고점과 중간 고점을 연결해본다. 그랬더니 은근히 이번 고점 오월의 고점이었던 때가 유사하게 맞죠. 어, 하이라이터로 쓰면 여기, 여기, 여기가 은근히 고점이 맞고요. 이건 뭐다? 이거는 과부하가 걸렸던 왜곡된 시장이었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또 하나는요. 이 부분은 아, 이 부분도 왜곡된 시장의 부분이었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요런 식의 선을 긋는 연습을 이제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선이 맞을까요? 이런 게 있죠. 일단은 긋는 연습부터 하십시오. 그리고 찬찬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하나 있고요. 다 지워볼게요. 네, 오늘 일 강은 이렇고요. 자, 여기에다가 하나 입혀야겠죠? 하나 입히는 것까지 하겠습니다. 음, 이 상단에 보면요, 지표가 있어요. 에프엑스 지표. 여기 찾기 돋보기 있는 데 가서 볼륨, 거래량을 보려 그러니까 V를 치면, 영어 V 하면 볼륨, 거래량 이렇게 나오죠. 예, 요거 볼륨 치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나옵니다. 밑에 형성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게 한 화면에 한 차트에 이 지표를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사용 못해요. 무료인 경우. 유료는 뭐 마음껏 할 수 있는데, 어, 어쨌든 그래서 여러 개를 쓰고 싶으면 또 하나 창을 불러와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어째 하나 더 해볼게요. 볼린저 밴드 해볼까요? 볼린저 밴드는 볼린저가 B잖아요. 그럼 밴드니까 비비. 예, 이렇게 치면 비비 나옵니다. 자, 이거 뭐 퍼센트 B, 너비 이런 거 이런 거 다 무시하면 돼요. 이런 거는 다 왜곡, 그 지표가 파생된 지표예요. 볼린저 밴드를 볼 거니까 여기 빌트인에다가 집어넣겠다 하고 클릭하면 뒤에 보면 화면 생겼죠. 이렇게 됩니다. 볼린저 밴드 생겼죠. 그럼 이십일 선까지 얻어 먹은 거예요. 자, 되셨죠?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어, 실습을 해보시고 저녁 때나 시간 되시는 일주일 동안에 그 저점과 저점 연결, 고점과 고점 연결 이런 것들을 자꾸 해보는 연습을 하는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중간값부터 이렇게 연결하는 것, 중간값부터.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역대적 차트에서 요 추세일 뿐이니까 요걸 긋는 건 중요한데, 어, 그러려면은 추세가 전환되는 지점도 이렇게 보셔야겠죠. 이해되시죠? 예, 아니면 요렇게 긋던가, 자, 이렇게 긋던가, 내가 마음껏 한번 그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긋던가, 예, 이런 여러 가지를 그을 수 있겠죠. 그럼 추세가 전환되는 타이밍이 나오죠. 이렇게 해서 어, 마지막 정리를 드리면, 요 무슨 그림 같아요? 항상 추세가 이렇게 있어요. 추세가 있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펼쳐졌다가 중심으로 오는, 또 내릴 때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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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의 나뭇잎 모양. 그리고 이런 나뭇잎 모양도 있겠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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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세가 이렇게 되고 있을 때, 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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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껍질 모양. 그 다음에 이걸 뒤집으면 추세가 아래로 향하고 있죠. 아래로 향하는데 이렇게 펼쳐진 나뭇잎 모양, 이런 식으로 일 수도 있죠. 이렇게. 그러면 오르다가 이렇게 내리고, 그러니까 오르다가 이렇게 내리고, 오르다가 급락 주고, 오르다가 급락 주는 패턴이 있고요. 급락 내리고 오르고, 급락 내리고 오르고, 급락 내리고 오르는 패턴이 있고요. 하락 패턴이. 또 하나 하락 패턴은 위에 상승 패턴 반대대로 요렇게 요렇게 거북이 등처럼 내리는 콩깍지, 또는 급락 후 살짝 반등, 또 급락 후 살짝 반등, 급락 후 살짝 반등. 이 추세를 못 넘는, 또는 내리더라도 이 추세를 받쳐주는, 모두가 이 추세의 파생적 파동이다. 이걸 뭐라 그러냐면 추세의 회귀성이라 그래요. 추세선에 대한 회귀. 추세선에 자꾸 회귀하려는 어, 성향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세 회귀적 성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그림들이 차트가 다르게 있죠. 굉장히 오랜 세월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이 정도는 적어도 이렇게 하면 일 년, 그죠? 육 개월 이상, 구 개월, 막 삼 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한 삼, 삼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이런, 이런 개념입니다. 자, 오늘 멤버십 여러분들을 위해서 차트 수업을 일 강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잘 따라 해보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주세요. 일주일 동안 이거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주로 우리 저 차트 수업은 일주일에 하나 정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질문하면 질문에 대한 파생 답변을 좀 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